예, 안녕하십니까, 진류입니다. 오늘은 챔피언 연속베기로 바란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다시 녹화 중이고요. 앞에 한번 죽었습니다. 다시 잡아볼게요. 네, 바란을 이렇게 잡았고요. 아까는 왜 죽었는지 이유를 모르게 죽었네요. 갑자기 이게
I believe in traveling light.
안 움직이더라고요, 얘가. 그래갖고 그래서 어이없게 죽고 다시 했는데 일단 잡았습니다. 네, 바란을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어렵지 않은데 아까 좀 어이없게 실수를 해서 죽어서 일단 다시 잡았고요. 바란은 연속베기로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제부터 방송 동영상을 좀 열심히 올리겠습니다. 방패 돌진하다가 지금 연속베기로 갈아탄 지 얼마 안 돼서 아이템도 지금 허접하고 좀 그렇습니다. 조금 이제 익숙해지면은 챔피언 연속베기 한번 저도 이렇게 빌드 가이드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